어, 오늘자 뉴시스고요. 유가 칠 년 만에 최고치, 골드만삭스 삼 분기 백 달러 돌파라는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유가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어, 십팔 일, 이천십사 년 시월 이후 칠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상승을 했다네요. 그죠? 어, 유나이트 아랍에미리트 석유시설 예멘 후티 반군 공격 후 유가가 올랐다. 뭐 이거 저쪽에 좀 중동이 또 안 그래도 뭐 세계의 화약고라는 중동이 또 좀 시끌시끌한가 봐요. 골드만삭스에서는 공급 부족, 재생기능 에너지 전, 전환 영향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어, 유가가 칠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급등을 했다는 거죠. 자, 이거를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이것도 부동산 관련이 매우, 매우 깊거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자, 골드만삭스 예상입니다. 그죠? 골드만삭스는 국제유가가 올해 말 배럴당 백 달러를 돌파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내년에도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예고했다. 골드만삭스 예, 예상입니다. 뭐, 뭐 이것도 예상이니까 그걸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만약에 지금 팔십 달러인데 뭐 올해 말에 일 년 만에 이십 달러 돌아서 백 달러 돌파한다면은 뭐 당연히 그건 뭐 사채를 끌어서 <laughs> 투자를 해야 되겠죠. 유가, 유가 상품에다가. 근데 이건 예상이니까. <laughs> 자, 그러면 한번 보시죠. 확인해 봅시다. 이 네이버에서 그 금융의 시장 지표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죠? 여기서 더블유티아이를 한번 보십시다. 더블유티아이는 West Texas Index 해가지고 서부 텍사스유 가격 지표입니다. 오 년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십 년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십 년 그래프를 보면은 자, 이천십사 년 중반까지, 그죠? 이천십사 년 한 삼, 삼월달, 사월달까지 유가가 지금 백 달러 근처에서 계속 놀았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 하반기부터 쭉 빠지기 시작했죠. 한 오십 달러 이하로 급락을 했습니다. 그죠? 단기간에 급락을 했어요. 그렇게 급락하는 게 계속 이어지다가, 이어지다가, 어, 재작년에 코로나, 코로나 시, 시즌에 유가가 또 이십 달러 이하로도 폭락을 했었죠. 그러다가 다시 또 급반등을 해서 올라와가지고, 이 그래프 보이시죠? 안 보이시면 안 보인다고 이야기하세요. 그러다가 다시 지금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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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해가지고 지금 어느덧 팔십 달러 이상까지 올라왔다는 이 그래프를 네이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자, 제가 요거를 가지고 온 거는 <clears throat> 제가 조선 관련된 그 직업을 가지고 있기, 있기 때문에 좀 알거든요. 이런 부분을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음, 세계적인 오일 메이저들, 뭐 엑손 모바일이니, 어, 뭐 쉐브론이니, 뭐 요런 데서 쉘 요런 데서 그 자기들 그 석유 시추 플랫폼이 있죠, 그죠? 어, 뭐 뭐랍니까, 그 offshore라 그러죠. Offshore. 요걸 갖다가 유가가 팔십 달러가 넘으면은 발주를 시작한다고 하는 게 일반적인 그 우리 조선 계통에서의 분석입니다. 자, 그 말은 올해 내도록 지금 유가가 팔십 달러 이상에서 뭐 구십 달러 요 정도 박스권에서 계속 형성이 된다면은 이러한 오일 메이저에서 그런 해양 플랫폼의 발주가 발, 해양 플랫폼을 발주한다는 그런 뉴스를 아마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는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가격대가 팔십 불이거든요. 그리고 백 달러가 넘어가면은 그러한 그 해양 플랫폼 발주 러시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때가 언제 있는가 하면은 이때였거든요. 이천십이 년부터 한번 보십시오. 유가가 이렇게 지금 팔십 불 넘어서 백 달러 근처에서 놀고 있을 때 이때 해양 플랫폼 발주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그 덕분에, 그 덕분에 조선, 조선이 완전히 활성, 활, 활, 활황기였거든요. 원래 조선은 지금 이천팔 년도입니까? 그 리만 브라더스 사태 이후로 한때 조선 경기가 확 꺾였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 비티아이죠. 그 건화물 운임지수가 어마어마하게 높았는데 그 리만, 리만 터지면서부터 급락을 했거든요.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마찬가지고. 그랬는데 요걸 살려준 게 바로 유가가 급등하면서 해양 플랫폼이 발주가 나왔고, 그 덕분에 한국 조선이 뭐 이천십사 년까지는 정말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laughs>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는가 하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가장 수혜를 받는 지역이 어디가 되겠습니까? 가장 수혜를 받는 지역은 울산, 거제, 창원이거든요. 마치 우리 경남에 다 붙어있는 조선의 도시 거제, 조선의 도시 울산, 조선 관련 산업이 집약되어 있는 창원, 이렇게 보셔야 되거든요. 요게가 어, 일거리가 상당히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되면 일반 요즘에 그 엘엔지선은 많이 수주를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엘엔지선하고 해양 플랫폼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 많은 인력이 투입돼야 되거든요. 그 해양 플랫폼에는. 그래서 관련 기자재 산업이나 중간에 그 투입되는 그 인력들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 대신에 단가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그것들은 또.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걸 가져왔는데, 어, 조선산업과 관련된 방금 말씀드린 울산, 거제, 창원의 부동산을 주시한 이유가 바로 유가를 보시면서 같이 좀 주시를 하시라. 그리고 어느 날, 어, 뭐 현대나 뭐 삼성대우에서 뭐 엑손모빌이나 뭐 쉐브론, 쉘에서 뭐 해양 플랫폼을 갖다가 수주를 했다는 소문이 들리면은 그때는 아, 이제 다시 또, 어, 그 해당 지역에 그 해당 조선소가 있는 근처에 부동산들이 들썩거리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의 눈으로 찾아가시라는 그런 차원에서 가지고 온 기사들입니다. 자, 요거를 보시면서 보십시오. 정확하게 이천십사 년도 한 상반기까지 유가가 백 달러 근처에서 놀다가 확 꺾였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때 거제 부동산은 어땠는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건 지금 아실에서 가격 분석이라는, 어, 코너입니다. 여기서 가져온 건데, 지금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거제시의 매매지수 변동률입니다. 매매지수 변동률을 그래프를 갖다가 가져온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천십사 년도 이거 보이시죠, 그죠? 여기가 지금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 달이거든요, 그죠? 시월 달. 이때까지 지금 엄청 상승했죠. 물론 이 이후에 한번 꺾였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만은 이천십사 년도 이후에 주구장창 주구장창 내려갔어요. 거제도는 지금 완전 바닥까지 내려갔죠, 그죠? 언제까지? 이천이십 년도, 적어도 작년도 중반까지는, 재작년 중반까지는 주구장창 내려갔어요. 그 뒤부터 이제 상승을 했는데, 반등을 하기 시작했는데, 몇 년입니까? 그러면은 이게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그거는 오 년 반 동안 갔다가 하락, 하락장을 겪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거제도는 지금. 희한하게도, 희한하게도 요 유가 그래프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죠? 이 유가가 지금 이렇게 힘을 못 쓰니까는 나타났던 현상이 아닌가. 뭐 억지라고 말씀하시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 전 조선 쪽에서 일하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인데, 어, 이러한 그 유가의 그래프와 조선 사이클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에서 가져온 기사들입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유가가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유가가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입니까? 인플레가 또 계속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그 유가가 올라가면은 기름과, 어, 원유와 관련된 모든 것도 우리 생필품이라든지 관련 안 된 게 없지 않습니까? 에너지 관련이니까 뭐 우리 생필품이라든지 뭐, <laughs> 뭐 모든 것들이 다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가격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그 말은 결국은 또 인플레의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거든요. 인플레가 왜 무서운가 하면은, 물가가 올라가는 게 왜 무서운가 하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왜 무서운가 하면은, 자, 내가 천 원을 들고 있어요. 그죠? 천 원을 들고 있는데 일 년에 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야. 그죠? 그러면은 천 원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이 컵을 갖다가 하나 샀다고 칩시다. 올해. 근데 내년에는 이 물가가 오 퍼센트 올라가 버리면은 천 원 가지고는 못 사요. 그죠? 얼마가 있어야 됩니까? 천오십 원이 있어야 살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한마디로 내 돈의 가치가 오 퍼센트 하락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섭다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나는 점점 점점 점 가난해지는 거야. 내가 처음에 십억이라는 돈을 딱 가지고 있어. 십억 가지고 이제 나는 뭐 노후까지 든든하게 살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 웬걸? 물가는 계속 올라가. 나중에 보니까는 지금 십억에 살 수 있는 물건을 나중에는 이십억을 줘야 살 수 있는 거야. 그럼 내 돈의 가치는 반, 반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섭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실물 자산을 투자하려고 공부를 하고 있는 것들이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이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